이런 다양한 근무 방식들이 혼재돼서 흘러갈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또 모든 직종이 다 이런 유연성을 둘 수는 없으니까 필히 모여야 하는 곳은 오프라인에서 꼭 일해야 되는 직종이 있을 텐데 또 이런 회사들은 또 기피 대상이 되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이.
그렇죠. 우리 방송국은 어떨까요? 온라인이 될까요? 좀.
네, 아, 제 생각에는 그냥 이 스튜디오에 붙어 있게 될 것 같아요. 한동안은.
<laughs> 네.
우리 다음 세대는 또 메타버스 스튜디오에서 일할 수도 있겠죠.
아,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우리는 포기. <laughs> 자, 오늘 김석진 소장과 얘기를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티본부였고요. 오늘 컵라면과 바나나 우유 받으실 분 구칠이 구구일팔 공사육칠 오구사사 공구오삼 공공일이 사사이육 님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최영일의 시사본부 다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내일 낮 열두 시 이십 분에 다시 돌아오고요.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구를 위한 새로 고침. 습관을 바꾸는 라디오.
안녕하세요. 이금희입니다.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 분리배출을 두 번째로 잘하는 나라인데요. 그럼에도 재활용 비율이 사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이유는 분리배출 규칙을 지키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폐기물 재활용 시스템을 개발한 에이씨아이의 김현수 대표입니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배달용지 되게 많이 시키잖아요. 그래서 남은 음식은 꼭 버려주시면 좋겠고, 물로 한번 헹구거나 휴지로 한번 닦아주기. 그 다음에 울록볼록 하잖아요. 음식을 넣었던 부분들이. 얘는 발로 밟아서 평평하게 펼쳐주면 부피가 줄어들더라고요. 그러면 운송할 때 발생하는 씨오투 저감, 이 부분 정말 거거든요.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현재 전북 고창군과 완주군, 충남 부여와 보령시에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들 지역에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전국이 흐린 가운데 낮까지 강원 영동은 가끔 비가 오고 내일 새벽까지 오늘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경상도 내륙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내일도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는데요. 모레도 일부 지역으로 비가 지나면서 모레까지 흐린 하늘 속에 비가 간간히 지나겠습니다. 따라서 모레 목요일까지는 기온이 크게 상승하지 못하겠습니다. 대부분 이십육 도 이하의 기온인데요. 오늘 특히 돌풍의 영향을 받는 서울은 오늘 이십육 도까지 올라 큰 변화는 없습니다. 대전 이십사 도, 세종시 이십삼 도에 그치겠고 광주, 대구 이십이 도에 머무르겠습니다. 내일은 서울이 이십육 도까지 예보되어 있고요. 이후로 금요일부터는 전권역에 이십팔 도 이상의 기온을 보이면서 더워집니다. 오늘 이후 주말 토요일까지 삼 일 정도 광주 이십팔 도, 서울도 이십팔 도 안팎까지 기온이 올라갈 전망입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괜찮습니다. 하늘은 흐리지만 청정 대기질과 함께 가시거리도 이십에서 최고 오십 킬로미터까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찬영입니다. 뉴스 중계탑 주요 뉴스부터 전해드립니다. 북한이 조만간 칠 차 핵실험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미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화물연대가 오늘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공직자 인사.